잠깐 기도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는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사명자세계선교방송 가운데 10분 메시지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자 섰습니다. 성령의 두루마리 입혀 주시옵시고 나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이니 말씀을 듣는 모든 각인의 심령들이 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각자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드러내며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1편 1절부터 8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리라 하리니 이는 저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나니 너는 밤의 놀램과 낮에 흐르는 살과 흑암 중에 행하는 염병과 백주에 황폐케 하는 파멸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천인이 네 곁에서 만인이 네 우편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목도하리니 악인의 보응이 네게 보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은혜가 무엇인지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도 말씀을 선포하실 때 많은 무리가 모였지만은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극히 소수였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듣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제가 좀 이제 이 말씀 가운데서 주님의 만져주심이 있던 걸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은 이게 한 1093년도쯤 됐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방광이 지병이었습니다. 방광 아파 보신 분 있으십니까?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한 20대부터 피곤하면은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어떤 때는 한 달에 두 번씩 도져요. 그러면 이게 너무 고통스러워 약을 먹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20년이 넘도록 그렇게 이제 고통을 받았는데 이날 아주 너무너무 심했어요. 밤에 한 밤 10시가 넘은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얼마나 아주 최극도로 너무 아팠었어요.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방으로 오도 가도 못하고 화장실 앞에서 <laughs> 히프를 한호를 쳐들고 엉거주춤하게 해서 아랫배를 움켜쥐고 한 2시간을 너무 고통스러워서 헤맸습니다. 그러다가 이 밑이 다 빠지는 것 같아요. 남편도 없었어요. 아이들 둘이 자고 있는데 마음에 내일 아침에 그때 우리 큰아이가 2학년인가 했던 초등학교 어떻게 하지? 이 아이를 어떻게 밥을 해 먹여 보내지? 이러는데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견딜 수가 없다가 나중에 나도 모르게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렇게 마무리를 짓더라고요. 그러면서 감사를 하다가 잠이 들어버렸어요. 잠이 들었는데 저는 이제 꿈을 꾸었습니다. 꿈 얘기를 잘 하지 않는데 제가 일생 동안 영몽을 한 6, 7번을 꾼 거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런데 꿈을 꾸는데 누군가가 나를 막 잡으러 쫓아옵니다. 그래가지고 막 도망을 가는 거예요. 도망을 가는데 도망가면서도 큰일 났다. 이거 아이들을 집에다 두고 왔는데 어떡하지? 저 아이들을 누가 관리해 줄 수가 없는데 어떡하지? 막 걱정을 하면서 가는데 사면 초가에 부딪힌 거예요. 돌아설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고 그냥 사면 초가에 딱 있는 순간에 갑자기 누군가가 화살을 쫙 쏘니까 나를 이렇게 쫓던 자들이 탁 넘어지더라고요. 그러는 순간 꿈을 깼어요. 그러는데 놀라운 현상이 내 몸에 일어났습니다. 이 몸이 공중에 붕붕 뜨는 것 같아요. 언제 그렇게 아팠느냐 하면서 이 배꼽 밑에서부터 너무나 기쁨이 올라오는데 그 기쁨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막 손을 들고 찬양하라 내 영혼아를 찬양하고 눈물이 줄줄줄 흐르는데 시편 91편 말씀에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래 막 찬양을 하다 시편 91편을 딱 펴놓고 1절부터 16절까지를 읽는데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러면 살아있는 것은 실제입니까? 아니면 이론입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이 실제를 경험하고 살아가십니까? 정말요?
아멘이요.
이 말씀을 읽는데요. 이 말씀이 나의 심령에 파고 들어오는데 이 감격을 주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막 살 속으로 뼈 속으로 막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 말씀이. 그러면서 이걸 쭉쭉쭉쭉 읽어가는데요. 여기 이제 3절에도 보면 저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라. 이것이요, 나는 진짜 살아있는 말씀이 그냥 이걸 주체를 못하는데 심령이 이걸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대로 막 파고 들어오는데, 그래서 막 아멘 아멘 하면서 이걸 얼마나 옛날 성경에 있었는데 이걸 얼마나 수십 번을 읽고 눈물을 흘리고 수십 번을 읽고 눈물을 흘렸는데 이게 다 나달나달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하는데, 어머, 맞아요 하나님. 그러면서 감격 그 자체입니다. 이것이 실제로 하나님 말씀이 나를 치료하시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러면서 6절에 흑암 중에 행하는 염병과 백주의 황폐케 하는 파멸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이 장면이 꿈속에서 일어났던 영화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꿈에서 나를 치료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나에게 주시고 말씀으로 그때 나를 치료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봉독하게 하시면서 이 말씀이 나의 심령골수에 파고 들어오는데요. 주체를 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이랑 헉 하면서 얼마나 눈물 콧물이 나는지, 이걸 얼마나 빨간 걸로 또 또 하고 또 또 하고 밑에가 다 찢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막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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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여기 이제 11절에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날 쫓는 그 사단마귀였죠. 화살로 착 하니까 다 엎드러진 거 8절에 말씀한 것처럼 제 눈으로 똑똑하게 목도를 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꿈을 주신다고 하지만은 꿈속에서 그렇게 평안을 주셨지만은 말씀이 우리 심령에 심어놓고 치료하십니다. 죽은 나사로에게 주님 뭐라 그러셨어요? 죽은 나사로에게 돌을 옮겨놓으라 하고 하셨을 때에 나사로가 나왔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 마르다는 그럽니다. 마지막 날 부활의 날에는 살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지금 우리 생존 세상 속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심령을 말씀으로 치료하길 원하십니다. 생활과 환경을 말씀으로 치료하시길 원합니다. 왠 줄 아십니까? 당신을 위해서예요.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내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 아름다운 빛을 선전하게 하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때 그 평생 지병이었던 이 방광을요, 지금까지도 한 번도 도진 적이 없었어요. 제가 그 전에 이거를 그렇게 할 때는 조금만 피곤하고 고단해도 이게 금방 드러납니다. 약을 안 먹고 병원에 안 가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는 제가 97년도인가 제가 진짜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굉장한 중노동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아침에 기상시간이 새벽 3시입니다. 밤에 잠을 자면 11시입니다. 저녁에 끝나고 나서 가서 기도하고 내려와서 이제 잠자고 3시에 일어납니다. 그러는데도 그렇게 홀가동을 시키는데도 한 번도 지금까지 병이 도지질 않았습니다. 뭘로 치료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치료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떠나 역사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말씀 안에서 운행하십니다. 말씀 안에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마르다가 예수님 앞에 책망을 받았지요. 내가 지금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었느냐? 그러니까 돌을 옮겨놓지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향하여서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썩어서 냄새 나던 나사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아름다운 말을 선포한다 할지라도 지식으로 머무르는 거는 소리나는 구리와 괭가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먹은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예수의 말씀이 들어갈 때에, 예수님의 말씀이 듣는 자들에게 심령 속에 박혀질 때에 그 사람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람은 무엇으로 변화됩니까? 말씀으로 변화되어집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할지라도, 아무리 기적을 보고 아무리 이상한 환경을 봤다 할지라도 여러분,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면 사탄 원수 마귀는 그걸 가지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유혹합니다. 헛되이 말씀을 왜곡하고 선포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 약한 세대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든든히 뿌리 내리고 정말로 성령의 능력과 권능 안에 기름 부으심이 부어져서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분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이사야 53장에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머리로 압니까? 아니면 그 말씀이 내 심령 속에 내려와서 내가 말씀을 날마다 경험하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자는 반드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의 행동으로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나의 어떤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되어집니다. 변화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기쁨과 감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요한일서 5장 18절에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셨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악한 원수마귀는 우리의 배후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현혹하려고, 우리에게 영향력을 끼치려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도둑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떠나서 이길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결단하고 다짐해도, 내가 주님 따라가겠다고 아무리 내가 외치고 결단을 해도, 베드로가 여러분 예수님이 죽는데도 간다고 했죠. 옥에도 간다고 했죠. 진실이었을 거예요. 거짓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렇게 결단을 하고 다짐을 했지만 어떻게 됐어요? 작은 계집아이 앞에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왜요? 자기의 결단으로는 안 돼요. 그때는 예수님이 영광을 받기 전이시기 때문에 성령이 아직 역사를 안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그러지 않습니까? 성령이 이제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이 오시면은 예수님께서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사탄 마귀도 지금 이 시대에 얼마나 신비를 보여주면서 얼마나 희한한 일들을 행하면서 우리를 미혹하는지 아십니까? 성령 하나님께서는 말씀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아는 만큼 지식으로 머물러 놓으시지 마시고 말씀이 육화되어 내 가슴으로 내려와서 살아있는 말씀을 매 순간마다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사로잡힌 바 되어질 때에 성령께서는 반드시 말씀을 통해 일하십니다. 말씀에 아는 만큼 말씀의 범위 내에서 우리에게 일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4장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사람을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뭐 왜요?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많은 영혼을 미혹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단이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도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자들이 이제 얼마나 지금 유혹하고 미혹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말씀의 능력으로 분별의 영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 안에서 성령으로 깨우침을 받고 분별의 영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만물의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 오실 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이 땅에 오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너를 미혹하리라. 이제 너희는 사람을 조심하라 말씀했습니다. 악한 원수 마귀는 광명의 천사로 가장을 하고 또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가장을 하고 목사로 가장을 하고 유혹의 영향에 사로잡혀서 복음을 왜곡하고 혼미케 하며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미혹하려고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하게 허락하시고 은혜와 진리의 말씀에 든든히 뿌리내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